그러니 우승 한 번 하면 또 오는 선수가 있고 첫 우승의 기도는 진짜 눈물이 막 줄줄줄 흐르죠.
그럴 수밖에, 당연히 기도 선수는 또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춤추고. 예.
네, 자, 이렇게 우승. 그리고 가장 중요한 트로피.
예. 트로피, 1억 원의 상금, 영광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승 루나틱 하이입니다.
자, 네, 아직 내려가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상 부분이 하나 더 남았습니다.
네, 자, 이제 저희도 자리를 좀 옮겨서 선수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승 저희가 시상을 했는데 가장 중요한 결승전 MVP 시상이 남았습니다.
네, 자,
지난 결승전 MVP 누구? 토비? 토비. 자, 누가 받았으면 좋겠습니까?
기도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제일 잘했어요.
아, 제일 잘했다. 기도 선수, MVP 누가 받았으면 좋겠습니까?
민재 형.
왜?
잘해줬어요.
류제홍 선수 MVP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두 명인데 인재랑 기도요.
두 명 누구? 아니, 다 딜러들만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자, 저희 캐스터님.
전 몰라요.
아, 몰라요?
예, 전 안 가르쳐줘서 몰라요. 솔직히. 보세요, 구분한 난 몰라요.
아, 나만 아는구나.
난 몰라. <laughs> 네, 예, 전 몰라요.
저만 아는군요. 그럼 제가 외치겠습니다.
예.
오버워치 6 APEX 시즌3 선수들도 모르죠? 모르죠? 당연히 모르지. 결승전 MVP! 여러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MVP 기도!
아, 기도가 진짜예요?
네, 기도입니다.
기도예요? 아, 축하합니다, 기도. 야, 기도가, 야, 대박.
소리가 딱 맞췄어요. 네.
<laughs>
기도 선수에게는 200만 원의 상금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당연히 또 민정이 또 받을 줄 알았어요, 네. 여러분 다시 한번 MVP 기도에게 큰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지난 시즌, 이번 시즌 아낌없는 후원을 해주신 롯데칠성음료의 권선희 마케팅 팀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우승자에게 특별히 주어지는 또 얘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야 될 텐데 제 옆에 토비 선수가 있습니다. 지난 결승 때는 그렇게 펑펑 울어제끼더니 가장 많이 울더니 오늘은 왜 이렇게 멀쩡해요?
살짝 울컥하긴 했는데 눈물은 나지 않더라고요.
두 번 해보니까 우승 뭐 이거 별거 아닙니까?
아니, 그건 <laughs> 아닌데 정말 예, 값진 우승인데 신기하게 눈물은 안 나더라고요. 이번에는 너무 기뻐가지고
우는 척이라도 해봐요, 좀.
사실 뒤에서 울었어요.
자, 우승을 차지하는데 정말 많이 선수들과 얘기 나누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가장 고맙게 생각하는 팀원이 있다면 누굴까요?
한 명 한 명 다 고마운데 그래도 가장 고마운 팀원은 이제 두 명 골라도 되죠? <laughs> 네, 이제 저희 새로 들어온 기도랑 그다음에 이제 저희의 맏형 에스카 선수. 항상 이제 <laughs> 저희 멘탈도 잘 잡아주고 팀에서 진짜 정말 중요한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고마워요.
그렇군요. 자, 토비 선수와 얘기 나눠봤고 우리 시간 관계상 조금만. 자, 이제 미로 선수. 네, 사실 이번 결승까지 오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또 역할을 해줬던 이번 결승에서도 가장 정말 미로 선수의 윈스턴은 이건 진짜 두말할 나위가 없었습니다. 아주 여유로운 표정이거든요. 내가 진짜 잘했다 생각 드십니까?
잘했습니다. 상대도 확실히 피셔 선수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다행입니다.
그래도 세계 최고의 윈스턴은 나다!
나다!
자, 그리고 에스카 선수. 사실 지난 시즌에는 에스카 선수가 가장 마지막에 인터뷰를 하면서 방심하지 마세요. 요런 명언을 하나 남겼었잖아요. 특히나 이번 시즌에 사실 조금 어려움도 있었는데 솜브라 활용하면서 에스카 선수가 진짜 활약이 뛰어났습니다. 그 중간에 조금 어려움도 있었습니까?
어떤 중간에요? 시즌이요?
네, 시즌 중에.
4강 때 콩두한테 지고 약간 삐끗했는데 또 저희 또 팀에서 또 내부적으로 또 약간 문제가 있어서 기도랑 저랑 고정으로 하는 조합이 됐는데 팀원들이 일단 너무 잘 서로 믿고 의지하고 잘 해줘서 고맙고요. 네, 그리고 네, 다 열심히 해서 잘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시즌도 그냥 넘어갈 순 없잖아요. 혹시 우승하면 나 요런 명언 하나 남겨야지 생각한 게 있을지도 몰라요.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아쉬울, 솔직히 생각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할라 했거든요, 오늘 오는 길에. 아, 근데 그냥 그런 거 생각할 시간도 뭔가 약간 아까운 거예요. 그래갖고 괜히 그렇게 아니 그냥 그러니까 뭔가 그렇게 신경 쓰면은 괜히 더 질 것 같아가지고 설레발을 안 하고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오늘 또 우승을 했네요. 네? 예, 얼마 전까지 또 난리 났던데 방심하지 말라고 했죠 제가. 예?
그냥 이걸로 쭉 갑니까?
할 게 없네요.
알겠어요.
충분합니다.
방심하지 마, 2연속.
충분합니다. 예.
네. 자, 그다음에 기도 선수 지금은 그래도 아유, 지금 울었어요.
예.
네. 눈물이 좀 멈췄네요. 자, 기도 선수 아까 펑펑 울던데 제일 많이 울던데 사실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어땠습니까?
어, 형들하고 좀 잘 해가지고 잘 잘한 것 같아요.
내가 들어가서 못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걱정을 사실 저였으면 했었을 것 같아요. 어땠어요?
그래도 형들 다 믿고 했는데 잘 된 것 같아요.
특히 많이 멘탈을 잡아준 형이 누굽니까?
재웅이 형.
재욱이 형이 뭐라 그러던가요?
아, 때린다고.
예. 예. 아, 솔직히 8강이 흔들려 그럴 때는 갑자기 우네. 예, 이게 제가 보이는데, 예. 예. 아, 기도 때문에 우는구나. 예.
진짜 걱정이 많았나 봐요, 류제홍 선수가.
예, 예, 동생이 딱 이렇게, 아, 잘 이렇게 챙겨준 거 인정해주니까 우네요. 또 울어.
네. 그럼 류제홍 선수 먼저 얘기 좀 나눠볼까요?
예, 예.
네. 류제홍 선수. 왜 지난번에 우승할 때는 눈물이 안 났는데 이번엔 왜 눈물이 날까요?
자, 먼저 진영이부터 해도 돼요?
난 울 때 말 시키고 싶은데?
아, 그러면은 할게요, 할게요.
네.
진정됐어요, 진정됐어요.
<laughs> 아, 괜찮아요?
이번 시즌 아, 네.
네. 그러면 우리 네, 제가 대신 마이크를 네. 네, 제가 줌바 선수. 자, 옆에서 우리 시간을 좀 벌어줍시다. 아니, 그리고 보니까 지난 시즌에 줌바 선수도 그렇게 눈물이 펑펑 오늘은 또 괜찮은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부스에서 다 울고 와가지고.
아, 다 이미 울고 와서 두 번 연속 우승하니까 그래도 조금 면역이 생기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많은 팬 여러분들이 네, 이번에 역시 루나틱하이 많이들 응원을 하셨을 텐데 팬 여러분들께 이 감사하다는 말씀 한마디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저희 이번에 결승전 와주신 콩두 팬분들하고 루나틱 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늦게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시야가 넓어졌어요.
그러니까 네.
콩두팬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류제홍 선수와 얘기 나눠봐야 될 텐데, 자, 이제 조금 진정이 되셨어요?
네.
네네.
왜 이번 시즌은 왜 이렇게 울컥한 걸까요? 이유가 뭘까요?
아, 시즌마다 좀 힘든 게 한 번씩 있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은 좀 더 많이 힘들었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저희 팀원들
와, 류제홍 선수가 저는 사실 네, 류제홍 선수를 기도 선수 또 울고 챔피언이 된다는 게 이렇게 쉽지 않은 거예요. 진짜 프로게이머를 한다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서 경기를 한다는 게, 그래서 세계 1위, 네, 대한민국을 넘어서 그런 루나틱하이가 된다는 게 이렇게까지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요 타이밍에 다시 한번 선수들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어떡하죠? 류제홍 선수랑 얘기를 조금 나눠보고 싶은데 류제홍 선수가 진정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한마디 류제홍 선수 좀 들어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번 시즌 저희 팀원들 감독님, 코치님 정말 고생 많았고 특히 기도랑 임재 정말 고생 많이 해서 그래도 이겨내줘서 고마워요.
네. 아이고.
네. 끝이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예, 또 기도 또 울음 또 터졌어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그만큼 예, 울만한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옆에서 보는 저는 뭐 또 다운해 또. 예.
왜 나도 울어 근데 왜 내가 우는 거야? 루나틱도 아닌데. 여튼 예.
그러니까요. 저희 같이 갑니다.
예. 또 정선임 씨도 울고 우리 다 울어. 예, 여러분도 여기 이분도 우시네. 예. 카메라 드신 분도 우시고 다 울어, 다 울어 지금. 네. 예. 예.
아, 진짜 사실 뭐 예, 이번 시즌에 특히나 우여곡절이 많았기 때문에 아마 류제홍 선수가 더 그런 마음이 들지 않을까 하는 예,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자, 이제 선수들 조금 진정하는 동안에 저희는 이제 마무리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죠? 네.
자, 오버워치 6 APEX 시즌 3 정말 마지막까지 이렇게 결승 경기까지 정말 최고의 경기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수 있어서 진행하는 저희로서는 정말 너무나 행복한 그런 시즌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뭐 선수들 촬영 좀 하셔야 되니까 저희는 빨리 사라져야 선수가 병풍이 될 수 없으니까.
아, 그럼요.
네, 이번 시즌도 역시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아낌없는 후원해주신 우리 롯데칠성 또 팀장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이어지는 네, 시즌 4 8월 3일에 시작되죠.
추첨식 바로 바로.
예, 예, 금방.
그러니까 여러분 오래 기다리시지 않으시게 저희가 바로 진행합니다.
예, 자, 8월 3일부터. 예, 자세한 내용은 또 공지 나갑니다. 저 호장들 나가니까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아낌없는 후원해주신 롯데칠성의 거듭거듭 감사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더욱더 멋진 APEX 시즌4로 돌아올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